뱀게임 기본 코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뱀 게임의 기본 코드는 먼저 배경과 크기부터 조절, 조절한 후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칠백 곱하기 칠백 크기의 배경에 육백 곱하기 육백 사이즈의 경계선을 그은 후 거북이를 등장시켜 저절로 움직이게 하는 무한루프겠죠. 뱀게임의 기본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타이핑 하셔서 입력해 주세요. 자, import turtle 하시고요. turtle 점 screen의 내용을 에스씨알이라는 곳을 사용한다고 명, 예, 별명을 짓고요. 이 에스씨알은 결국 turtle 점 screen입니다. turtle 점 screen에 어떤 초기화를 합니다. setup은 초기화인데 배경 사이즈가 칠백 곱하기 칠백입니다. 가로가 칠백, 세로가 칠백. 타이틀은 에스씨알 점 title, 창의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제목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Background color는 blue입니다. 에스씨알 점 비지 color blue. 이번에는요, 거북이가 두 마리가 나옵니다. 별칭을 B라고 하는 거북이와 T라고 하는, T라고 하는 거북이입니다. 먼저 B라는 거북이는 turtle 점 turtle 하시고요. 배경 그리는 거북이입니다. B 점 color는 이 거북이는 오렌지로 그림을 그릴 건데 펜을 들었다가 일단 이동을 합니다. 마이너스 삼백 곱하기 마이너스 삼백 위치겠죠? 좌표로 끝으로 가서요. 펜을 내립니다. 이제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리냐? For I in range four. 네, 딱 보니까 range 사에다 left 구십이니까 사각형을 그리는 거네요. 네, 어떻게 그리냐? B 점 hide turtle. 거북이를 먼저 숨깁니다. 거북이를 숨기고 앞으로 육백이라는 길이만큼 가면서 사각형을 그립니다. 어떤 색으로? 오렌지색으로요. 일단 오렌지색으로 그리는 B라는 거북이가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펜 역할을 하는 거북이가 하나 나옵니다. T라는 거북이로 이름을 저희가 명명을 했고요. 모양은 T.shape turtle입니다. 거북이 모양을 우리가 이제 확인하셨죠? 이제 pen up합니다. Pen up을 하고 들고 이제 앞으로 자동으로 가는 거북이를 그리시면 될 거예요. While true t.forward 일이라고 하죠. 앞선 시간에 했던 내용입니다. 무한 루프로 도는 거북이입니다. 자, 저장을 하시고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장하고 실행해 보셨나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거북이를 봤을 때. 네. 아, 거북이가 벽에 부딪히는데, 벽에 부딪히고 다시 되돌아갔으면 좋겠는데 거북이가 그냥 가고 멈춰버리죠? 그럴 때는 우리가 이 부분을 한번 거북이가 벽에 부딪히거나 어떤 위치를 가면 다시 턴해서 반대 방향으로 가는 프로그램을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힌트는 여러분 코드가 있습니다. 네. 피 점 엑스코어 가로 열고 닫고 하나의 모듈을 불러오는 겁니다. 뜻이 뭐냐면 거북이의 현재 위치에 X 좌표 값을 반환을 합니다. 네, 지금 거북이가 어떻게 움직이나 한번 볼까요? 네, 거북이가 움직이죠? 반대쪽에 위치에 가면 턴을 해서 다시 반대로 갑니다. 음, 그래서 또 이제 위치가 되면 턴을 해서 반대로 가고요. 거북이의 X의 위치, Y의 좌표값을 반환을 하는 거예요. 좌표값을 반환을 해서 그 반응, 반환된 값에 따라서 조건을 다시 주고 반대의 위치로 가세요라는 명령을 주면 되겠죠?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지금 위에서는 똑같은 내용이고요. 조절되는 게 이 부분만 조절하시면 돼요. 네. 펜이네요. 자, 여기 아래 부분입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while true는 무한반복이니까 두시고 여기까지는 똑같죠? 조건문을 주는 거예요. 어떻게? 만약에 좌표가 마이너스 삼 보다 작거나 또는 예, 삼백보다 크면 밖으로 나가는 거겠죠. 마이너스 삼백보다 크다면 자, 이렇게 사이즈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백, 여기가 마이너스 삼백이라면 이 마이너스 삼백보다 더 작으면 밖으로 나가는 거고 이 플러스 삼백보다 많으면 밖으로 나가니까 이 위치에 닿으면 턴해서 반대로 돌아오면 돼요. 네, 부딪히면 조건이 맞으면 라이트 백팔십, 네, 반대로 돌아서 가는 거겠죠. 아래도 마찬가지로 if t 점 y cor, 네, y 좌표가 이번에 이쪽이겠죠. Y 좌표가 여기 플러스 삼백, 여기 마이너스 삼백. 해당 위치보다 마이너스 삼백보다 더 적어지거나 플러스 삼백보다 더 커진다면 라이트 백팔십 돌리세요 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아, 메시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방향을 틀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화면을 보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네, 제 화면을 멈추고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워줄게요. 네, 이제 그러면 여러분 하나 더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 앞에 실습해 보아요 칠에서 프로그램을 수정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거북이가 경계선에 닿으면 백팔십 도 라이트를 하지 않고 원점으로 돌아가도록 수정해 보세요. 앞에 힌트를 드립니다. 요걸 지금 이 보이는 이 명령을 쓰시면 해당하는 위치로 이동합니다. X와 Y에 어떤 것을 넣으면 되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멈추고 진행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다 해보셨나요? 그럼 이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네, 바로 여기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요. 아까랑 똑같고요. If 한 다음에 네, 삼백보다 작거나 삼백보다 크다면 t right 백팔십이 아니고 t 점 setPos 영, 영 원점이니까 영, 영 또 밑에 if하고 ty cor t 네, 또 t 점 ycor이 삼백이나 마이너스 삼백보다 둘 중에 하나 조건이 맞다면 원점으로 돌아가세요 라는 메시지입니다. 다 맞으셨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거 혼자 해보기입니다. 다음 코드를 실행했을 때 어떤 단어가 출력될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찬찬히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네, 이 단어가 있을 때 어떻게 실행이 될까요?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